자, 이번 시간에는 곡선의 길이에 대한 함수의 선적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영역 D에 함수 f가 이렇게 주어져 있고, 그리고 영역에 곡선 감마가 주어져 있을 때 곡선 감마의 길이에 대한 f의 선적분을 integral 감마 fg 절대값 dg로 나타내겠는데, 이것의 정의는 a에서 b까지 적분 이 함수 f 감마 t의 감마 prime t의 절대값의 dt로 정의가 됩니다. 일반적인 곡선의 선적분에서는 감마 prime t의 절대값이 안 붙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절대값을 붙여서 정의를 하는 것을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이라고 하고, 이 적분을 나타낼 때 디지의 절대값을 붙이면서 이렇게 나타내겠습니다. 곡선 감마가 일 대일 대응일 때 우리는 곡선에서 길이에 대한 함수 일에 대한 선적분이 곡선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적분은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 이렇게 적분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적분에 대해서도 선형성이 성립이 됩니다. 선형성은 함수 f와 g에 대해서 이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 fg 더하기 지지가 이렇게 f에 대한 선적분 더하기 g에 대한 선적분이 됩니다. 아, 여기 이게 아니고 감마가 되죠. 그리고 f 함수에 대해서 또 복소상수 알파에 대해서 fg 곱하기 알파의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은 이 복소상수는 앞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죠. 이렇게 함수의 덧셈과 복소상수배에 대해서 이렇게 선형성이 있습니다. 이 증명은 앞에 선형성에 의해서 쉽게 알 수가 있죠. 먼저 함수의 덧셈에 대해서 보면 fg 더하기 지지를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 선적분을 하면 정의에 의해서 어, 뒷부분에 감마 prime t의 절대값이 붙죠. 그러면 이 내부에서 분배 법칙을 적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적분에 대해서 선형성이 있기 때문에 이, 이 앞에 부분의 적분과 뒷부분의 적분으로 이렇게 나눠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앞에 부분의 적분은 곡선 감마에서의 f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이고 뒷부분은 곡선의 길이에 대한 g의 선적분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함수의 덧셈에 대해서 이렇게 잘 나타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함수의 복소상수 알파배를 한 것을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을 살펴보면 이 정의에 의해서 어, 감마 prime t의 절대값을 붙인 것이 이, 이 적분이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이죠. 그럼 이 적분에 대해서 복소상수 알파가 곱해졌으면 이 알파는 선형성에 의해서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다는 것을 앞에서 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뒷부분의 적분이 바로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에 대해서도 함수의 덧셈과 어, 복소상수배에 대해서 선형성이 잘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에 대해서 곡선을 재매개화했을 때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함수 f가 주어져 있고 감마 곡선이 주어져 있을 때 이 곡선에 대해서 파이, 재매, 재매개 변수와 함수 파이에 의한 제, 감마의 재매개화를 람다라고 놓으면, 그러면 람다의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은 원래 곡선 감마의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과 같습니다. 일반적인 어, 선적분은 이 감마가 증가함수이면 값이 같고 이게 감소함수이면 앞에 마이너스가 붙는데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는 항상 같은 값이 나오게 됩니다. 증명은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는데, 자, 이 람다에 대한 곡선의 길이, 길이에 대한 에프지의 선적분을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람다는 씨디에서 이렇게 정의가 되죠. 그럴 때 람다 s는 우리가 감마 dot 파이 s, 이 합성이죠. 그래서 이 합성이기 때문에 이 람다를 S로 미분을 하면 파이 S에서의 감마의 그 미분계수와 S에서의 파이의 미분계수, 연쇄법칙에 의해서 이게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람다 prime S가 이렇게 두 개로 연쇄법칙에서 이렇게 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재매개 함수 파이가 만약에 증가함수이면 그러면 파이에서 C는 A로 가게 되고 D는 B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S에서의 미분계수는 영보다 크죠. 따라서 S prime S의 절대값은 S prime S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람다에서의 F의 어, 어, 람다의 길이에 대한 F의 선적분은 어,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앞에 부분에 아, 앞에서 계산된 거에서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 파이 prime S 곱하기 ds 이 부분이, 자, t가 파이 s니까 어, t를 s로 미분한 계수가 파이 prime s가 됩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이제 t, t를 파이 s로 변환하면 이 부분이 dt가 되고, 그래서 s가 c일 때 t는 a이고 s가 d일 때 t는 b이고 이게 파이 s가 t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변환이 되고, 자, 이 부분이 감마의 곡선의 길이에 대한 f의 선적분이 됩니다. 그래서 람다, 람다의 길이에 대한 f의 선적분과 감마의 길이에 대한 f의 선적분이 같은 값을 얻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파이가 감소함수일 때, 감소함수이면 파이에서 c는 b로 가고 d는 a로 갑니다. 그리고 s에서의 미분계수는 영보다 작죠. 따라서 파이 prime s의 절대값은 마이너스 파이 prime s가 됩니다. 이 값이 음수이기 때문에 절대값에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죠. 그러면 람다에서의 어, 에프지티지를 하면 저 어, 앞부분에서 네, 이 부분이 예, 절대값을 빼면 마이너스 파이 s가 되죠. 그래서 t가 파이 s이니까 t를 s로 미분하면 파이 prime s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저 파이 s를 t로 바꾸면 c는 b로 가고 d는 a로 갑니다. 그래서 파이 s를 t로 가고 이 부분은 dt로 dt가 되고 음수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일을 마이너스 일을 이제 b와 a를 순서를 바꾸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순서를 바꾸면서 마이너스가 없어집니다. 그럼 이 부분이 바로 감마의 길이에 대한 에프지의 어, 선적분이 됩니다. 따라서 이게 증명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에서의 곡선의 어, 어, 그 재매개화에 의해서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의 값은 변함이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곡선의 마이너스 감마, 마이너스 감마는 곡선의 방향을 바꾼 거죠. 감마하고 상은 같지만 어, 방향이 바뀐 건데, 우리가 선적분에서는 마이너스 감마에서의 이 에프지, F의 선적분은 감마에서의 선적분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것이었는데, 우리가 마이너스 감마가 곡선의 재매개화이기 때문에 곡선의 재매개화에서는 이렇게 값이 변함이 없습니다. 앞에서 증명이 됐기 때문에 마이너스 감마가 곡선의 재매개화이고, 이때 이 파이가 이렇게 정의가 되는 마이너스 x이기 때문에 이 감소함수가 되는데, 그래서 앞에 정리에서 이게 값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마이너스 감마에서의 곡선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은 감마에서의 길이에 대한 선적분과 값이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곡선의 길이에 대한 이 선적분에서 이것을 이용해서 이 곡, 곡선에 대한 선적분의 어떤 부등식 관계를 증명을 해야 되는데, 먼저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다음 보조 정리를 보겠습니다. 실변수 함수 h가 구간 에이비에서 복소수로 가는 함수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 이 정적분의 절대값은 에이치티의 절대값의 정적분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인데, 그러면 이것의 증명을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A, B 구간에서 H의 적분이 값이 영이면, 그러면 이 값이 영이기 때문에 영의 절대값은 영이죠. 근데 오른쪽은 이 적분 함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 적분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따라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에이치티의 그 정적분 값이 영이 아니라고 합시다. 이건 어떤 이 정적분 값은 복소 상수인데, 이때 이 복소 상수 값의 절대값을 R이라고 놓고 편각을 알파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 이 H의 이 정적분은 절대값이 R이고 편각이 알파이기 때문에 R 곱하기 이의 I 세타승이라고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함수 지티를 에이치티에다가 이의 마이너스 i 알파승을 곱한 것을 에이치티라고 놓겠습니다. 그래서 알파는 아까 편각의 이의 i 파이는 복소 상수가 되죠. 이렇게 놓으면 그러면 우리가 어, 에이치티의 A, B에서의 어, 정적분의 절대값은 우리가 앞에서 이게 영이 아니라고 그랬기 때문에 영보다 큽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게 이것의 절대값이 바로 R이기 때문에 이 H, 에이치티의 A, B 구간에서의 그, 그 정적분은 이의 I, R 곱하기 이의 I 파이승이기 때문에 앞에 이의 마이너스 I 알파를 곱하면 이 부분이 이제 R이 돼서 이렇게 R이 되죠. 자, 이 복소상수는 적분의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바로 이 부분이 지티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립이 되고, 그러면 이 등식에서 이 값은 일반적으로 복소수, 복소상수 값을 갖는데 영보다 큽니다. 즉 이 부분은 실수부만 있고 허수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허수부는 적분한 값이 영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치티의 정적분의 절대값은 앞의 식에서 A에서 B까지 지티의 적분이었는데 이것의 허수분 적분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이것의 적분은 실수부의 적분과 같습니다. 그런데 어, 지티의 실수부는 지티의 절대값보다 작거나 같죠. 그래서 이건 실함수 적분이기 때문에 이 부등호 관계가 이렇게 성립이 되고, 근데 지티의 절대값은 에이치티의 절대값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립이 돼서, 그래서 이 앞에 A, B에서의 H의 정적, 정적분의 절대값은 H, 에이치티의 절대값의 정적분 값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자, 이게 증명이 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부등식, 우리가 원하는 부등식은 바로 다음과 같은 부등식입니다. 자, 영역 D에 연속함수가 주어져 있고 매끄러운 곡선이 영역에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그럴 때 F의 감마에서의 선적분의 절대값은 에프지의 절대값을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 선적분한 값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부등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증명을 보면 자, 곡선 감마에서의 에프지의 선적분의 절대값은 선적분의 정의에 의해서 A, B 구간에서의 F 감마 T를 해서 감마 prime T dt, 이게 선적분의 정의죠. 그런데 앞에 보조 정리에 의해서 이 적분의 절대값은 이 함수의 절대값의 적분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은 앞에서 보였습니다. 근데 그 이 뒷부분, 뒷부분이 바로 함수 에프지의 절대값을 곡선의 길이에 대해서 선적분한 값이 같습니다. 따라서 이 부등호가, 이 부등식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